진짜 올해 너무너무 힘들어. 정말 너무, 정말 내가 이 나이에 너무너무너무 힘들었는데 처음으로 사회복지직 단독반이라는 게 구성이 됐습니다. 처음 구성이에요. 박문각에서. 제가 박문각에 일하면서 처음 생긴 일이야. 일이 자꾸 늘지 선생님 나이는 먹는데. 그럼 사회복지 단독반이면 당연히 저를 기준으로 해서 이게 하는 거 아니에요. 그죠? 뭐 제가 한 건 아니고 학원에서 해주기를 실력이야 물론 다 있으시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학생들이 듣는. 그래서 이제 우리 박문각에서의 뭐 국어 1타, 한국사 1타, 영어 1타, 행정법 1타 선생님들을 특별히 사회복지직 단독반으로 이렇게 편성을 학원에서 해줬습니다. 노 선생님하고 저는 이제 동갑이거든요. 나머지 선생님들은 저희보다는 훨씬 젊으신 분들로 알고 있어요. 되게 열정 있으시고 대부분 30대이신 걸로 알고 있어요. 우리 둘만 이제 50대고. 왜 웃어, 씨.
웃지 마!
자, 30대 <laughs> 수강생들한테 얘기하는 게 수험생은 좋은 욕심이 있어야 돼. 점수 올려서 공무원 되고 휘문장학금 타서 기분 좋고 공부됐고 돈 생기고 추억 생기고 다른 과목 공부에도 도움되고 얼마나 좋냐고. 그게 뭐 누구 걸 지금 뭐 빼앗아 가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 좋은 욕심이잖아, 그지? 근데 이분들도 그런 긍정적인 욕심이 되게 많으신 분들 같아요. 두꺼운 그 기본서로 이론 수업을 하는 건 제가 봤을 땐 전혀 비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다면 내 능력으로 이 요약 노트로 이론 강의보다 훨씬 짧지만 핵심 요약 강의보다는 또 한 10시간 정도 길게 잡아서 이론 수업을 천천히 해서 이 핵심 요약 노트로 한번 이론을 다져주자. 그렇게 해서 뭐 초시생이라면 이제 그러다가 나중에 기본서 보면은 그 기본서가 더 잘 보일 것이고 편하게 다가올 것이고, 또 재시생 이상이라면은 요약 노트로 이론을 또 한번 차분히 다진다고 선생님이 또 설명을 또 자세히 해주면서, 그리고 또 OX를 매주 봐요. 매주 40개씩 쭉 제 커리대로 따라오시는 분들 뭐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는데, 따라오시는 분 중에도 아, 난 아직도 20문제짜리 그 학원 모의고사 보는 게 두렵다. 그래서 나는 이론으로 좀 더 다지고 싶다. 그러면 얘를 병행해도 시간상 별 부담이 없습니다. 박문각에서 이제 가장 또 학생들이 많이 듣는 그런 선생님들로 구성을 이제 해줬고, 워낙에 그 에너지가 대단들 하시더라고요. 사회복지직이면 그냥 앞으로는 이제 요 5명 선생님만 믿고 가면 된다. 박문각에서 사회복직 준비하면 그냥 단독반만 믿고 가도 되겠다. 그럼 어대훈 쌤이 마지막에 면접까지 다 책임져 주겠지. 이런 식으로. 옆에 앉은 여 학생이 그랬잖아요. 구독자 1000명 되시면 또 무슨 이벤트 하실 거냐고. 아니 내가 올해 이벤트를 그렇게 많이 했는데 뭘 또 해. 내가 막 이제 그래서 선생님이 고민 고민하다가 진짜 올해 너무너무 힘들어. 정말 너무, 정말 내가 이 나이에 너무너무너무 힘들었는데 최대한 좋은 쪽으로 그냥 한 해를 마무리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어서 그냥 내 스타일대로. 사람이 결국 그런 것 같아요. 그죠? 최근에 공동모금에 이제 연락을 취해서 방송모금 쪽으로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. 그래서 공동모금을 통해서 KBS에 1,000만 원을 기부를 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올해 20주년 이벤트 다 끝났고요. 이 이벤트는 뭐 저의 긍정적인 마무리를 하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자 했습니다. 여러분들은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휴먼 장학금 또 많이 타세요. 알겠지? 자, 쉬었다 가겠습니다.